에스더서 9장 17절부터 28절까지 말씀 함께 교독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아달월 13일에 그 일을 행하였고 14일에 쉬며 그날에 잔치를 베풀어 즐겼고 수산에 사는 유다인들은 13일과 14일에 모였고 15일에 쉬며 이날에 잔치를 베풀어 즐긴지라. 그러므로 시골의 유다인 곧 성이 없는 고을고을에 사는 자들이 아달월 14일을 명절로 삼아 잔치를 베풀고 즐기며 서로 예물을 주더라. 모르드개가 이 일을 기록하고 아하수에로 왕의 각 지방에 있는 모든 유다인에게 원문을 막론하고 글을 보내어 이르기를 한 규례를 세워 해마다 아달월 14일과 15일을 지키라. 이달 이날에 유다인들이 대적에게서 벗어나서 평안함을 얻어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고 애통이 변하여 길한 날이 되었으니 이 두 날을 지켜 잔치를 베풀고 즐기며 서로 예물을 주며 가난한 자를 구제하라 하매 유다인이 자기들이 이미 시작한 대로 또한 모르드개가 보낸 글대로 계속하여 행하였으니 곧 아각 사람 함므다다의 아들 모든 유다인의 대적 하만이 유다인을 진멸하기를 꾀하고 부르 곧 제비를 뽑아 그들을 죽이고 멸하려 하였으나 에스더가 왕 앞에 나아감으로 말미암아 왕이 조서를 내려 하만이 유다인을 해하려던 악한 꾀를 그의 머리에 돌려보내어 하만과 그의 여러 아들을 나무에 달게 하였으므로 우리가 부르의 이름을 따라 이 두 날을 부림이라 하고 유다인이 이 글의 모든 말과 이 일에 보고당한 것으로 말미암아 뜻을 정하고 자기들과 자손과 자기들과 화합한 자들이 해마다 그 기록하고 정해놓은 때 이 두 날을 이어서 지켜 폐하지 아니하기로 작정하고 각 지방 각 읍 각 집에서 대대로 이 두 날을 기념하여 지키되 이 부림일을 유다인 중에서 폐하지 않게 하고 그들의 후손들이 계속해서 기념하게 하였더라. 아멘. 사실 에스더서 전반에 대한 이야기는 물론 에스더의 영웅적인 그리고 모르드개와 에스더의 그런 신앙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는 있지만 이 모든 일들이 이 유다의 명절 중에 하나인 절기 중에 하나인 이 부림절에 대한 설명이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조금 더 빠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이 유다의 절기 중 하나인 부림절의 아주 구체적인 유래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부림이라고 하는 말은 오늘 본문에도 나와 있듯이 본래 페르시아의 총리였던 하만이 유대인들을 말살할 날을 뽑기 위해서 제비 뽑기 위해 이렇게 돌을 던졌는데 그 제비 뽑기 위해 던진 돌의 이름이 부르입니다. 여기에서 이제 부림이라는 말이 나와서 부림절이라는 말이 붙었습니다. 하지만 에스더서에서 묘사된 대로 이 부림이, 이 부르가 정한 날은 원래는 이제 유대인들을 말살시킬 날로 정한 그 날짜였는데 그 유대인의 멸망이 아닌 유대인들의 승리가 될 수 있는 그런 승리의 상징이 되는 날이 되었습니다. 이처럼 부림절은 죽음에서 생명으로의 획기적인 반전 역사를 기념하는 날입니다. 자, 우리가 에스더서를 묵상하다 보면 느껴지는 게 이 에스더서 전체적인 그런 내용들이 종교적인 언급이 최소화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이름도 한 번도 들어가 있지 않고 이러한 내용들에 대해서는 우리가 이제 앞 시간에 목사님들께서 이야기를 해주셔서 우리가 이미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러다 보니까 부림절 이날은 단순히 유대인들이 죽다 살아나는 것을 기념하며 축하하는 일종의 우리나라로 따지면 광복절과 같은 역사적인 날인 것 같아 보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날은 단순한 중요한 인간의 사건을 기념하고 역사적인 산물임을 드러내 놓은 날이다라고 하는 그것보다 훨씬 더 큰 영적인 의미를 가진 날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여기서 이제 잠깐 이스라엘의 절기에 대해서 조금 묵상을 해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보통 절기라고 하는 것은 특별한 목적이 있어서 만들어지죠. 그리고 이제 일반 이스라엘의 절기가 아닌 다른 모든 세상의 절기는 특별한 인간적인 사건이 포커스가 맞춰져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의 절기들이 있잖아요. 우리나라의 절기는 농경사회 속에서 농사일을 짓기 위한 기준점을 삼기 위해서 이 절기가 만들어졌고, 다른 나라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특별한 역사적인 사건이라든가 이러한 날들을 기념하기 위해서 절기들을 만들어 놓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의 절기는요, 인간의 역사 속에 특별한 사건을 기념하기 위함이 아니라 이러한 모든 순간들 속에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고 인도하셨음을, 그러니까 인간의 모든 생사화복은 하나님께서 주관하신다라는 것을 깨우치며 명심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명하신 날입니다. 그래서 다른 나라와는 이 절기의 개념이 다릅니다.
즉 인간의 모든 상황들은 역사의 무대 위에 있는 인간들이 아니라 무대 뒤에서 모든 것을 연출하며 또한 계획하시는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음을 잊지 말아라. 그리고 그 하나님을 기억하라 라고 하는 그런 의미를 갖고 있는 것이 이스라엘의 절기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모든 절기들은 이 하나님과의 관계가 아주 기본 축입니다. 비록 이스라엘의 주요 절기, 그러니까 메이저 절기라고 하죠. 이 절기에는 포함되지 않았지만 이 부림절도 그래서 다른 이스라엘의 절기와 그 제정, 만들어진 이유가 다르지가 않습니다. 비록 이 에스더서에 나와 있는 이 부림절에 대한 그 설명이 조금은 비종교적이고 종교적인 그런 색채가 없는 것 같아 보이지만 이스라엘의 절기는 다 이렇게 하나님과 관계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 부림절이 일반 메이저 유대에서 즐기는 주요 절기와 조금 다른 점들도 있습니다. 두 가지 것들이 있는데, 첫 번째는 이스라엘 백성이 자기 땅 본토에 있을 때 대부분의 절기들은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대부분의 이스라엘의 절기들은 이스라엘의 일반적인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일반적인 절기입니다. 그런데 이 부림절은 포로로 끌려가 이방 나라에서 디아스포라의 상황 중에 있을 때 이 디아스포라에게 주어진 절기라는 점이 조금 다른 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로 이제 적용을 해보면 한국 땅에서 살고 있는 한국 국민에게 주는 그러한 절기가 아니라 이렇게 재외동포들이 각 나라에서 특별한 상황 속에 있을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 나라 상황에 맞게끔 어떤 사건이 발생했을 때 그 재외 국민들에게 주었던 그러한 절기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 부림절이라는 것은 일반적인 상황이 아니라 아주 힘들고 어렵고 고통스러운, 그러면서 험난한 상황 속에서 이러한 없는 상황 속에서 신앙인들이 만들어낸 역사적인 사건을 기념하고 축하하는 명절이었습니다. 그렇다 보니 에스더서를 읽다 보면 인간의 상황에 집중한 절기로 느껴질 수가 있었지만 사실은 백성들끼리 스스로의 노고를 치하하며 축하하는 그런 날이 아니라 이런 상황을 허락하신 하나님을 기억하는 날로 이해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게 이제 이스라엘의 절기와 같은 맥락이기도 하다는 것입니다.
구약의 구성을 보면 모세오경이 있고 그리고 역사서, 지혜서, 예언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많은 구약 학자들은요, 모세오경 이후에 여호수아부터 말라기까지를 큰 의미로 전부 다 예언서로 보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이스라엘 예언서의 대표적인 문체가 묵시문학이죠. 그러니까 묵시적인 계시로 이루어진 그러한 책들입니다. 묵시문학의 대표적인 특징 중에 하나가 한 가지 표현 속에 중의적인 그리고 상징적인 영적 의미를 포함해서 그 속에 여러 가지 많은 의미가 내포되어 있기 때문에 각 상황 속에서 다르게 적용이 될 수 있도록 기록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디아스포라 상황, 그것도 포로기 시절을 시대적 배경으로 삼고 있다는 말은 이스라엘 민족이 표현과 언론의 완전한 자유가 이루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글이 쓰여졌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에스더서가 비종교적으로 종교적인 상황이 조금 이렇게 잘 드러나지 않게 쓰여진 이유이기도 합니다. 에스더서에 하나님이란 말이 자주 등장하지 않는 이유이기도 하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글을 쓰여졌을 상황이 식민지하에서 타 종교하에서 쓰여졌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이런 상황 속에서 역사적 사건을 통해서 이 모든 일들 중에서 역사하고 계시는 보이지 않는 주체적인 그 손이신 여호와 하나님을 끊임없이 각 문장들 속에서 암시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묵시문학의 특징이죠. 아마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글을 보면 역사적 사건보다는 이 무대 뒤에서 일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고 기념을 했을 것입니다. 우리는 잘 찾아볼 수가 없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에스더서를 보자마자 각 문장 속에 숨겨져 있는 하나님을 향한 그런 신앙심을 발견하고 자기들끼리 여기에 대해서 찬양하고 경배를 드렸을 것이라는 이야기입니다. 구약의 메시지는 이처럼 글 뒤에 숨겨져 있는 하나님의 음성, 그러니까 하나님의 손길을 찾아내는 것이 구약 성경을 읽는 그리고 묵상하는 키포인트가 됩니다. 부림절을 떠올리며 이러한 상황을 먼저 기억하시면서 묵상을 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부림절이 다른 절기들과 구별되는 특징들은요, 보통 성경에 나와 있는 모든 절기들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제정하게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명령에 의해서 만들어졌지만 부림절은 모르드개와 에스더의 제안에 따라서 제정이 되었습니다.
이 부림절은 하나님께서 주신 상황에 대한 자발적인 감사와 여기에 대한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태도를 인간들이 이렇게 반응하는 그러한 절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우리 그 제사 중에 5대 제사 있잖아요. 번제, 화제, 번제, 소제, 화목제, 속건제, 속죄제. 여기서 이제 세 개, 번제와 소제와 화목제가 이제 자원제잖아요. 그리고 이제 속건제와 속죄제가 이제 의무제이죠. 우리가 이제 보통 생각하기에 의무제가 더 중요할 것 같은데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제사의 순서를 자원제를 앞에 두게 하셨습니다. 그 말은 뭐냐면 얼핏 보기엔 의무제가 더 중요한 것 같아 보이지만 하나님께서는 우선순위에 자원제를 올려놓으셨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는 의무와 책임으로 임하는 것이 아니라 진심을 다해서 자신의 헌신과 자원하는 마음으로 나아가는 것, 이것을 더 기뻐 받으셨다는 것입니다. 이 부림절이 특별한 의미가 있는 게 바로 이러한 의미가 있기 때문입니다. 자원제의 의미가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 부림절을 우리가 생각하고 이 에스더서를 묵상하면서 이 자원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러한 제사, 예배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을 해보고 적용해 볼 수 있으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거기에 대해 절기를 지킨다는 것은 현대의 예배와 선교 정신을 지켜나간다라고 하는 것을 상징을 하는 것이거든요. 부림절은 이런 현대 예배의 이유와 목적과 현대 예배가 어떠한 방향으로 나아가야 할지를 제시해주고 설명을 해주기도 합니다. 17절과 19절 그리고 26절에서부터 28절에서 부림절 기간 중에 어떤 일을 했는지 그 행사들을 묘사를 해주고 있습니다. 잔치를 베풀며 서로 섬기고 돌보는 일을 하였고요. 유다인 중에서 이 명절이 폐하지 않게 하고 기념할 수 있게 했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예배나 제사에 대한 언급은 나와 있지 않지만 부림절과 제사를 그래서 연결시키는 것은 조금 이상하지 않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당시의 유다인으로서의 정체성 속에는 반드시 유다인 하면 선민 사상 그리고 여호와 사상이 포함되어 있었기 때문에 유다인 중에서 이 부림절이 폐하지 않게 한다라고 하는 말 속에는 유대인들이 이 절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구해주신 일을 잊지 않겠다. 그래서 하나님을 더욱더 생각하고 매 순간 하나님께 감사하겠다라고 하는 그 의지가 포함되어 있고 그러한 의지를 표명한 것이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출애굽 후에 유월절을 지켰듯이 이방인의 삶을 살다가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위기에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건져 주셨음을 기념하는 예배 제사와 같은 절기가 이 부림절입니다. 이 부림절을 지키는 것은 그래서 현대 예배에 임하는 헌신의 마음 같은 의미를 지니는데, 그래서 부림절 기간 중 화해하며 서로를 섬기고 돌보고 연합했던 이러한 모습은 현대 예배의 중요한 기능 중에 하나이고요. 예배 속에서 우리가 예배자들이 느껴야 하고 추구해야 할 우리의 영적인 상태를 알려주는 것이기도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런 내용들을 염두에 두고 이 부림절의 의미를 기억하고 우리 신앙 속에서 적용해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치 하나님께서 계시지 않는 것과 같은 그러한 상황 속에서 끝까지 신앙을 지키고 어렵고 힘들수록 주님께서 함께 하심을 기억하겠다고 다짐하며 주님을 기억하고 주님을 붙드는 결단이 바로 우리 예배의 자세가 되어야 합니다. 예배를 드리러 주님 앞에 나올 때 이러한 마음가짐으로 정말로 간절하고 절실한 마음으로 나올 수 있어야 합니다. 예배를 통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아름다운 영적 공동체를 만들어가기 위해서 겸손한 마음으로 주님께 나아가며 동시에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여러 많은 지체들을 위해서 섬기며 세워주고 나를 희생할 줄 아는 그러한 마음이 예배의 모습임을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묵상을 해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 이 부림절의 의미를 우리 삶 속에 적용해 가시는 복된 날들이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가지 기도 제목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오늘 본문 말씀처럼 힘들고 어려운 일들 속에서 오히려 우리와 함께 하시는 모든 것을 역전시키시는 이 부림절의 하나님을 만나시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해주십시오. 그래서 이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모든 것들을 역전시킬 수 있는 오늘 하루, 이 하루를 이루어 가시는 여러분들이 되게 해주십시오라고 기도해 주시고요. 또한 두 번째는 더 많은 분들이 예배와 하나님 사역에 자원하며 헌신할 수 있도록 저희 교회 공동체가 이 예배와 하나님 사역에 조금 더 헌신하며 많은 성도들이 깨어서 더 많이 이제는 성소 앞으로 성소에 나오며 또한 하나님의 사역을 함에 있어서 헌신하고 자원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서 중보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가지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로 감사합니다. 부림절의 의미를 통하여서 역전의 하나님을 배울 수 있도록 해주셨습니다. 힘들고 어려운 순간에 좌절하지 않겠습니다. 그럴수록 더욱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며 하나님 아버지를 의지하며 나아가서 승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사 매 순간이 기쁘고 즐겁고 설레는 신앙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부족한 점 성령으로 채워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땅에 디트로이트 한인연합장로교회 아름다운 교회 공동체를 세우셨습니다. 이 교회 공동체를 세운 이유는 이를 통하여서 주를 알지 못하는 많은 심령들이 주님 앞에 돌아오며 또한 이 공동체를 통하여서 하나님 아버지의 그 크신 사랑을 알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입으로만 주여 주여 하는 사람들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님께서 이 귀한 공동체에 하나님의 자녀로 불러주셨사오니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세상에 흘려보낼 수 있는 아름다운 사도의 사역, 자녀로서의 사역을 감당하는데 부족하지 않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더욱더 자원하며 헌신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살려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와 평강을 내려주심을 감사함으로 기쁨으로 매 순간을 나아갈 수 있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사 우리의 모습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 그리스도의 아름다운 그런 평강의 모습이 세상 사람들에게 전해질 수 있도록 그리스도의 향기, 그리스도의 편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렇게 새벽을 깨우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있습니다. 그들의 간절한 기도가 하늘에 상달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무엇을 구해야 할지 최우선순위가 무엇인지를 바로 알아 하나님께 바로 아뢰며 그 아뢰는 바가 하늘에 상달되어 아름다운 결실을 맺을 수 있도록 이 기도의 용사들 위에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말씀 안에서 승리할 줄 믿사오며 우리를 구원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